밑에서 움직일 만한 게 왜 이렇게 많은데 굳이 어려운 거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 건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산 거 중에 우리가 이렇게 보았을 때 싼 것들을 컨택하는 거 어떨까요? 셀트리온 싸잖아요. 이런 거 보면 안 돼요? 더뎌서 시간이 좀 올라갈 수 있는데 밑에서 많이 움직이는 게 있어요. 현대모비스, 자동차 애들 이거 바닥에 있잖아요. 바닥 라인에 있잖아요. 이런 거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외국인 기관들 많이 사는데 움직일 만한 거. 이런 아이디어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가 저 고점에 있는 에코프로가 에코프로 BM을 매매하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갭 메꾸로 내려와요. 여기가 2250에서 2300포인트 요까지는 한번 요 갭이 2300원 언저리까지 내려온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 있는 업종보다는 밑에서 올리는 이런 업종을 우리가 컨택하는 방법이 되게 좋다. 올라가 있는 업종 2차 전지는 당분간 보지 말자. 밑에 있는 게 많다. 거기를 컨택하자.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이런 문자나 전화를 받으셨나요? 카카오톡에서 이런 채널을 보셨나요? 주식 챔피언을 사칭하는 카카오톡 채팅방 채널에 이어 스팸 문자 전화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주식 챔피언 대표번호 1644-6646 이외의 번호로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타 번호로 연락을 받으신 분들은 즉시 차단해 주시길 바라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 바랍니다.